경북 김천 샤인머스켓 삼 년생 수확 가능한 농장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북 김천에 위치한 샤인머스켓 농장입니다. 면적 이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 이십삼 년 샤인머스켓 삼 년생 수확 가능 농장입니다. 하우스 육백 평, 삼별 육농막, 지하수 대공, 물 아주 풍부, 에어컨, 전기 판넬, 주방 등 농사지으며 편히 쉴 수 있음. 화장실 이동식, 캐노피와 대문도 큰 금액 들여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텃밭, 바깥 수도 등 금액과 애정 많이 들여 관리한 땅입니다. 도로접이지만 마을 제일 위쪽에 자리하고 있어 청정하고 조용한 곳이라 자연인 꿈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조량 풍부하고 마사토로 물 잘 빠져 포도맛 굿입니다. 장담합니다. 포도는 물 안 빠지는 절벅한 땅에 농사하시면 큰일 납니다. 쌩쌩 달리는 도로 쪽 토지 아닌 청정지역이라 포도 역시 싱싱하니 좋습니다. 선산, 구미, 김천 지역 모두 이십 분 내외로 모두 진입 가능하고 전원주택 가능 계획관리 지역 토지입니다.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경북 김천에 위치한 샤인머스켓 농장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